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예수만 믿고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의 큰 은혜 주시기를 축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는 제목이 되겠어요. 따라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하라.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서 성공적인 삶을 살려면은 감사 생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감사 생활을 했는가? 목사로서, 집사로서, 권사로서, 전도사로서, 평신도로서 나는 감사 생활을 했는가? 나의 가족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고, 나의 형제들에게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고, 나의 이웃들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했는가? 한번 생각해보고 감사 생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 생활 하기 전에는 여러분 아무리 대궐 같은 집을 짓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많은 여행을 했다 할지라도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될 수가 없어요. 콩 한 쪼가리라도 나누는 가정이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옛 어른들이 늘 하시는 말씀이 좋은 집에 사는 것이 다가 아니고 아무리 힘들게 살아도 콩 한 쪼가리라도 나눌 수 있는, 배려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그 가정이 천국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서로 귀한 줄 알고 갑질 노릇 않고 서로 존중히 여기는 그런 가정과 이웃이 복된 가정이요 사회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이 은혜 가운데 천국과 지옥을 방문했어요. 지옥 가니까요, 똑같은 이제 환경이 주어졌어요. 이제 큰 젓가락에다가 맛있는 그런 어 이제 음식을, 고기를 갖다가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젓가락으로 이렇게 길어가지고 이 젓가락을 집, 집는데, 어, 씹어서 이렇게 먹으려고 하니까 이게 입에 안 닿는 거예요. 이게 길어가지고. 그래 아무리 먹으려고 해도 어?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지옥이더라는 거예요. 근데 천국에 갔더니 똑같은 환경인데 그 큰 젓가락을 갖다가 자기 먼저 먹는 게 아니고 꼭 집어서 상대방에 딱 주니까요, 그걸 다 먹을 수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지옥 가니까요, 그걸 갖다 아무리 해도 젓가락 기니까 자기 입속에 들어가는 하나도 없어. 근데 천국 가니까 그걸 집어서 딱 상대방에 주니까요, 서로 주니까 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환경이더라는 거예요. 천국은 여러분 감사, 감사가 넘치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천국은 여러분 가정 감사가 넘칩니까? 이과에 감사가 넘칩니까? 막 주고 싶습니까? 어? 정말로 기쁨과 그 슬픔을 나눌 수 있는 이웃입니까? 성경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랬어요. 천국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생활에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 속에 우리 생활에 달려있어요. 갖고 있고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높고 낮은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빨리 감사 생활을 돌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더 기도하고 더 성령 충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지, 힘이 있어야지요. 감사하고, 감사하는 마음도 중요하지만요, 마음이 있더라도 이걸 실천을 못해요. 마음은 있지만 어? 실천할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크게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응?
여기 보세요. 예수님이 예? 열 명의 문둥병을, 문둥병 환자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 지나가니까 예수님 우리 고쳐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기도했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가라. 너희 몸을 제사장들에게 보이라 그랬어요. 그래 순종하고 갔더니요. 가다 보니까요. 순종하고 가다 보니까 고쳐졌어요. 깨끗하게 고침받았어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이 한 사람이 그걸 깨닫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돌아와서 감사하잖아요. 살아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감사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이렇게 했어요. 야, 아홉은 어디 있냐? 내가 똑같이 고쳐줬는데. 이같이 우리가 감사 인색해요. 참 감사 인색해요. 내가 다 고쳐주지 않느냐? 아홉은 어디 있느냐? 너만 왔냐 이게요. 이게 감사를 회복하고 감사 생활 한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에 탐욕이 들어가면 감사가 안 돼요. 감사가 안 돼요. 자꾸 남에게 비교하고 저런 사람 정도 돼야 내가 감사 생활하지. 자식에게 저런 자식 정도 돼야 내가 자식에게 감사하지. 저런 남편 정도 돼야 내가 남편에게 감사하지. 저런 부인 정도 돼야 내가 부인에게 감사하지. 저런 형제 정도 돼야 내 형제들에게 감사하지. 여러분, 이런 탐욕 속에서 우리가 감사를 잃고 살아가요. 원망 불평을 그치지 않아요. 감사할 만한 것이야 감사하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감사할 수, 감사할 만한 환경 속에서 감사하는 것만 아니에요. 그런 조건이 못 돼도 하나님께서는 감사해서 복 받으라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 생활하기를 원하셔요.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거요. 왜 너만 왔냐 이거요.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가족의 이웃에게 얼마나 감사했냐 이거예요. 우리는 깨달음이 너무 부족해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얼마나 우리가 가족에게 이웃에게 감사하며 살았어요. 빨리 감사생활 회복해야 돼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감사의 진리를 깨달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여기에 여러분 십팔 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래요. 따라서 해보세요. 범사에 감사하라. 다시 한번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에게 원하는 환경이든 원치 않는 환경이든 슬픈 일이 있어도 고통스러운 일이 있어도 굶주린 일이 있어도 핍박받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감사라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좋은 것에는 감사했지만은 원치 않는 환경 속에서 우리를 얼마나 감사했어요. 모든 것에 감사. 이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래요. 성경 속에 보면요, 그걸 어떻게 감사하냐면 성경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얼마나 감사, 우리가 못하는 감사를 하고 살았어요. 우리는 그냥 원망 불평할 수밖에 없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그들은 얼마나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했는지 몰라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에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빌립보 지방에서 복음을 전해요. 여러분, 예상치 않는 폭동이 일어나서 그들이 잡혀가지고 얼마나 심한 매를 맞습니까? 매를 맞고 풀어준 게 아니에요. 꽁꽁 묶어서 빌립보 감옥에 깊이 가뒀어요. 그러나 그들은 여러분 그 속에서 어떻게 어떤 생활을 했습니까? 그날 밤에 기도와 찬송이 넘쳐난 줄로 믿습니다. 지금 찬송하고 감사할 때예요. 그렇게 매를 맞고 묶여하고 감옥에 갇혔는데 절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 희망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그냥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내가 매를 맞은 것도 감사하고 또 꽁꽁 묶여서 감옥에 갇힌 것도 감사합니다. 하, 감사했어요. 온 죄수들이 들었다고 했어요. 온 죄수들이. 그랬더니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날 밤에 막 상상을 초월한 기적이었어요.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고 막 그 간수가 얼마나 두려웠으면 죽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죽지 말라고 했어요. 우리가 여기 있다 안 도망갔다.
바울과 실라 앞에 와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내 집 구원을 얻으라. 즉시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세례까지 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시요. 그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못 살게 생겼어도 어떤 환경이 있어도 감사 생활로 바꾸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맨날 불평을 해요. 맨날 부족한 거다. 감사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고마운 게 하나도 없어요. 왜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못마땅한 사람이 많고 못마땅한 환경이 많고 원수가 이렇게 많은지 몰라요. 스데반 집사는요, 사도행전 육 장 칠 장에 보면은 성령 충만해서 여러분 대적들, 대적들, 대적자들하고 변론하잖아요. 격론이 일어났어요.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그래요. 아니, 스데반 집사를 죽이려고 그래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는 어때요? 얼굴이 천사 같았어요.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보니까요, 하늘 문이 열리고 예수님 우편부지에 앉아 계시고, 보라, 예수님이 계시다. 그들이 돌을 들어서 막 돌로 쳐서 죽이잖아요. 그때 뭐 그랬어? 스데반 집사는 어떻게 했어요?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랬어요. 죄도 없는 자기를 돌로 쳐서, 복음을 전하는 자기를 돌로 쳐서 죽이는 그들에게 죄를 돌리지 말게 해달래요. 스데반 집사는 성령 충만했어요. 그 어려운 절망적인 환경 속에도 얼굴이 천사 같았고요. 그 많은 사람이 미흡, 미흡지가 않았어요. 긍휼히 여긴 줄로 믿습니다. 왜 이렇게 우리는 미운 사람도 많고 원수도 많고 그래요? 빨리 회개하고 성령 충만해서 배려할 수 있는 감사 생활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은 다니엘의 감사 생활을 볼 수 있어요. 다니엘은 어느 때 어떤 환경 속에 감사 생활을 하냐. 지금 기도하기 때문에 사자굴에 들어가는데 감사했어요. 사자굴에 들어가 사자밥이 되는 상황에서 감사했어요. 하나님께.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데 기도하는 사람은 굶주린 사자굴에 집어넣는다 그랬어요. 그런데도 기도하다가 지금 사자굴에 들어가 생긴 사자밥이 되게 생겼어요. 근데 다니엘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생활을 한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다니엘이 이 조세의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예루살렘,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그랬어요. 왜 우리가 감사 못합니까? 이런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도 감사하는데 어떤 때 감사하려고 그래요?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좋은 집에서 살고 그런 때 감사하려고 그래요. 그런 건 누구든지 해요. 불신자도 해요. 믿음 없는 사람도 해요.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고 범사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욥을 기뻐했어요. 왜? 믿음, 믿음 때문에. 사단이 와서 하나님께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을 많이 해주니까 욥이 좋아지요. 다 뺏어보세요. 하나님 욕하고 떠날 겁니다. 다 뺏어봐라. 자신했어요. 목숨만 건들지 말라 그러지. 다 뺏고 남은 것은 고통뿐이 없어요. 건강도 이랬어요. 근데 여러분, 욥 보세요. 엎드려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주신 것도 하나님이요, 거두가신 것도 하나님이요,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라고 입술 하나님께 범죄치 않냐고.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나의 가는 길에 오직 주께서 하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여러분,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환경 속에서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 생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은혜 떨어지면 워낙 불평하게 돼요. 남하고 비교가 돼요. 나는 언제 저렇게 잘 살아볼까 하면서, 나는 언제 저렇게 잘 살아볼까, 저렇게 예? 누려볼까 하면요, 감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나는 그런 것도 없어도 살 수 있다는 마음이 있어야 감사가 나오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내가 옥에 갇혔던, 매를 맞던, 가난하게 살던, 병들었던, 내가 죽게 되었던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깊은 신앙이 없으니까 감사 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합력해서 이루시고 그 어려움 속에서 나의 가는 길을 오직 주께서 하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시는 내가 천금같이 나오리라. 믿음이 깊은 사도 바울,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사도 바울은 전도자로서 많은 고난을 받았어요. 배고픔도 당하고 핍박도 당하고 감옥에도 갇히고 매도 맞고 수없이 죽을 뻔 당했어요. 사도 바울도 육을 입었기 때문에 육신의 안위를 추구하고 싶죠. 육신의 즐거움도 추구하고 싶어요. 너무 힘든 거예요. 어떤 때는 지쳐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좀 나도 하나님 저, 저, 저런, 저런 사람들처럼 좀 편하게 살 수 없습니까? 세 번씩이나 소원 기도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게 뭐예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네가 받은 계시가 너무 커가지고 건강의 복까지 주면은, 환경의 복까지 주면 너 교만해가지고 믿음에서 떠나가. 내가 너 끝까지 천국 백성 만들기 위해서, 천국을 인도하기 위해서, 믿음 끝까지 믿음 생활에서 천국을 인도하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사단의 가시를 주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지금 우리의 주어진 환경이 우리에게 적한 환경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섭섭한 일도 많고 부족한 것도 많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여러분 적합한 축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감사라는 것은 여러분 많이 가져서 감사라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감사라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버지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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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그 선한 섭리를 깨닫고요, 자기에게 이와 같이 어려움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자기에 대한 선한 섭리다 생각하고요, 깨닫고요, 삶을 바꿨어요. 그 생활 속에, 그 어려운 생활 속에서 감사 생활로 바꾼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때에 곧 강함이라 그랬어요. 그냥 가난한 거 감사하고, 아픈 거 감사하고, 못난 거 감사하고, 문제 많은 거 감사하고. 이 감사는요, 몽땅 가지고 감사하는 감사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크게 받으시고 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많이 가진 것만 감사하려고 하지 말고 가장 적게 가진 것을 하나님께 깊게 깨닫고 감사, 감사, 크게 영광 돌리는 큰 복 받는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제자들의 믿음을 시험했어요. 이들에게 먹을 것을 줘라 그랬어요. 그리고 빌립이 다 계산하더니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아주 머리는 좋아요. 그러나 안드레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예수님께 가지고 왔어요. 그때 예수님이 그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뭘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야, 이것 가지고 뭐가 되겠느냐? 기분 나빠하지 않았어요. 야, 이것 가지고 오천 명이 넘는데 이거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뭘 어떻게 하라고 그래. 우리 예수님 그걸 받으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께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개 어린아이가 먹을 수 있는, 그런데 오천 명이 먹을 사람이 오천 명이 넘어요. 그걸 하고 감사했어요. 영어 성경에 보면요, gave thanks라고 했어요. gave thanks. 감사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형편없는 부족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 형편없는 거 가지고 감사하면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예수님께 그걸 받으시고 감사하고 아버지께 감사하고 뛰어서 사람들에게 나눠줬을 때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이 배불리 먹고 열두 번을 거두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옛날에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 설교 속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늘 하는 예화지요. 반딧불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은 촛불을 주시고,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은 전기불을 주시고, 전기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는 해와 달을 주시고, 해와 달을 보고 감사하는 자는 햇빛도 달빛도 필요 없는 영원한 천국을 주신다고 설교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있는 거 감사하려고 하지 말고 없는 거 감사하고 하나님이 있게 만드는, 풍족하게 만드는 감사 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